아니야.
네, 삼 학년.
고등학교는 어디 갔어? 고등학교는 어디 갔어?
중학교.
동현아, 동현아, 자신 있게. 어?
아유, 길다 임마.
됐어.
써. 써. 아이고. 원철이가 뛰어들어오면서
기다려, 승호야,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야야야, 시들하고 영배는 큰일 난다.
민씨가 이럴 때 다 들어가지 마. 그냥 올라가. 어? 동현아, 거기 좀 뭐 할 거야? 좁혀야지. 왜 괜히 닫고 있어? 좁혀 그냥. 동현아, 다, 다리 잡아. 좁혀서 내려가.
이름을 모르는 거야, 뭐.
종복이 내려와. 다리 잡아.
뭐라고 해갖고 있어야지.
종복!
그래, 이기고 있다니까 전화 왔는데.
벌려, 벌려.
어, 진짜 성훈이 전화 왔는데. 이기고 있다니까? 진짜로.
좋다, 그렇지! 좋다! 들어가, 빨리 동해 들어가. 민씨 기다리고.
올라갔어야지.
눌러!
아,
파울해! 안 돼. 동해 돌아 뛰어. 동해 돌아 뛰어.
쫙쫙 차는 거 하는데.
야! 그렇지! 야!
나와 나와.
뛰어보는 건데 저.
문주야, 말하기 전에 네가 돌아서야지. 어? 동현아, 볼이 올 때 좀 벌려서 앞으로 뛰어, 알았어? 문주, 문주랑 신창이랑 빠르게 전환해 계속. 어? 민씨가 무리 쓰지 말고 신창 좀 내려서 내려서.
운동량만 하면 추워.
어?
원래 그런 거야.
이거 동현이, 동현이, 동현이! 같이 같이 나가. 그냥 뛰나가. 또 뛰나가 그냥.
터치가 안 좋아.
됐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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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봐, 뛰어봐. 아유.
고개 들어. 돌아! 돌아서 사이드! 나가, 계속 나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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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나와야지 이거. 윤식이!
에임마.
안 되고. 해, 또 해.
너무 약하게, 약하게.
또 해, 누구야? 또 가. 왜? 해! 해! 빨리 해! 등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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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져! 아니야, 해! 사라져. 끝까지 해, 끝까지 해, 끝까지 해!
어, 안 돼.
나가!
빨리 해.
어!
처리해야지.
나오면서! 또! 또 해, 또 해. 안 나가, 안 나가. 하나만! 또 해. 했어! 반대! 반대!
올리라고! 나와! 나와!
안 나간다, 안 나간다.
걷어내 그냥 완전 걷어내!
그렇지.
또!
들어가. 아유. 그렇지.
침착하게!
몸이 안 좋아.
야, 야, 야! 좀 올리라고 그냥! 승호가! 승호가, 야! 정수! 너 내려서서 수비해! 밑으로 올려, 밑으로!
팔 번?
동현아, 시간 안 나잖아, 밑으로! 좁히고! 더 좁혀야지! 아무도 없잖아, 더 좁혀!
이따가 나이.
동현아, 지금 공격이야, 수비야! 반대가! 의정! 올라와, 나와야지! 조금씩 올려! 정수고! 돌아가, 정수고! 나와, 의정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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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유.
같이 해야 돼, 동현!
어?
야, 종목이!
업이야? 아니, 왜 뒤에 있는데 업이야?
야, 승찬아! 종목이랑 바꿔! 종목! 승찬! 넘었잖아! 또 해! 해! 또 해!
그렇지.
컨트롤, 컨트롤, 나가, 배, 가져가!
그렇지.
딱 서, 딱 서!
알았어. 좋아, 좋아.
또 나가!
바로 올려줘.
업사이드잖아, 업사이드잖아, 임마! 해봐!
뛰어, 얘기해줘, 나 뛰어. 뛰어, 뛰어, 좋다. 브레이크가 잘 안 되네.
민영아! 벌려! 민주야 벌려! 벌려 잡아자! 민주야 이쪽으로 벌려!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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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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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라고.
줘! 그렇지! 아! 벌려! 그렇지! 돼!
그렇지.
움직여 종호야!
뒤에. 나가 해준이 빨리 나가 해준이.
벌려 벌려 의정아! 내려! 동현이 수비 안 해!
점수 나가라니까. 아.
나와 나와 갖다 나와 갖다 나와! 또! 끝까지 끝까지
아, 반대편 봐, 반대편.
나가! 나가! 진짜!
야, 야, 야.
침착하게! 침착하게! 침착! 툭!
저 마라 저. 저 어디가 있냐?
야, 박상현! 민주야! 야! 어렵게 막 이렇게 하지 말라니까. 어? 가져가면서 해, 가져가면서. 민식이가 어떻게 해야 돼? 미리 내려와서 자리 잡아! 문주가 먼저 잡으라는데, 문주! 승우! 승우! 동현이가 헤딩하고 뛸 준비해. 동현!
잡아 민우가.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눌러!
기다리지 말고.
눌러!
때려, 때려.
눌러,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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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문주! 눌러, 또 눌러! 동현아!
다시 다시.
또 가, 또 가, 또 가!
땡겨,
또 가라고! 동현, 동현 컨트롤해, 일단 컨트롤!
넘었다. 그렇지, 넘었어.
진짜, 진짜! 현서야, 어디가? 현서! 뒤로 주고, 그렇지, 승우 봐야지. 너 압박해!
올라와!
나가, 나가!
가, 가, 그렇지. 가, 가, 가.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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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이고, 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에이, 공 잡았는데. 에이. 공 잡았는데.
의식아!
얘네가 할 수 있는데.
정승호!
어, 넘었다.
됐어 됐어. 넘었어. 아유.
얘라 이 새끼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 있어요? 여기 있네.
형님 언제 왔어?
아버님 혹시 여기서 이천 터미널 여기서 멀어요?
문정아 벌려!
여기서요? 여기서 안 멀죠?
얼마나 걸려요? 석준 지금 터미널에서 기다린다.
동현아 더 안쪽으로.
여기서 터미널
승우야.
십 분 좀 더 걸릴 건데?
갔다 오면 끝나.
승우 거.
십 분 좀 더 걸릴까?
후반이죠.
동현아, 동현아 빨리 가!
언- 언제 오신 거야?
동현 빨리 가!
왜 내비가 일로 여기 맞는데 나도 이렇게
다 어디 있어? 학부 어머, 엄마들은?
저쪽이요.
끝이요.
동현아!
석준아!
동현! 가운데로
십 분밖에 안 걸린다고요, 거기서 여기까지?
더 걸려요.
택시 타고 오면 돼.
그 택, 택시 아저씨가 여기 아실래나?
택시.
알죠.
석준아, 택시를 타고 일리 올래?
마장 레포츠 공원이라 그러라 그래.
마장 레포츠 공원으로 가자 그래. 엄마 저 입구에서 기다릴게. 마장 레포츠 공원.
아, 길어 이 새끼야.
마장 체육공원으로 해야지.
네, 체육공원이라 그러던데.
마장 체육공원. 알았지? 어?
왜 안, 왜?
야 빨리 빨리 해야 돼 들것. 저 들고 간다 야.
누구야? 누가 다쳤어?
성훈이, 성훈이.
네?
성훈이, 성훈이, 성훈이.
성훈이?
야! 야! 민혁아 올라와! 재유! 가운데 우리백! 야 동현아! 오른쪽 쓰리백 쓰리백! 왼쪽에 승탁이! 승탁이 왼쪽 쓰리백이 왼쪽!
이에요.
동복이랑 동복이랑 누구야? 문주 가운데 너 올라와서 같이 앞에 엘씨사 하라고 야!
어, 저거 다치면 안 되는데.
삼각형! 삼각형! 삼각형 서라고! 앞에서 두 명!
야, 붙었어도. 그렇지, 공격적으로 그렇지, 올라와. 문주 가운데.
머리가 없네?
문주 가운데.
동현이가 네가 내려와. 세 명이라고 믿어.
동보가, 동보가, 문주야. 똑같이 서, 똑같이 서.
좀 더 침착하게.
동보가 문주 형이랑 둘이 밑에서 하나 물어볼게. 야, 아니 둘이 밑에서 하고 여기 있었잖아. 유신이가 또 올라주고.
삼각형 세 명을 쓰라고 역삼각.
민혁아, 민혁아.
네가 하라고 임마.
그렇지, 그렇지, 민혁아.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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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끝까지. 또. 유신이 나와. 유신이 나와, 둘이 나와. 또 나와. 유신아.
꺼줘.
그렇지. 그렇지. 좋아! 좋아! 제발! 제발! 그렇지!
침착하게.
수비할 때 내려와서 잡아줘만 어? 야, 침착해, 야! 침착이가 올라가서 동현이 태클 써주고, 네가 올라가서 침착해!
올라와 이때는.
나와!
올라오라고 이때는.
잘하고 있어! 나가, 나 한 명만 나와, 한 명만. 동현아, 너 여기라고!
동현이 이거 놔두고 잡아야지. 어?
어떻게 움직이고 있어?
동현이 쪽으로. 아니, 동현. 야, 동현, 네가 하라고. 네가. 동현이가 하라고.
야, 유신이 네가 나와서 하고!
일로 와줘.
뭐야, 아이씨가 저기 온 사이 하나 나갔네.
유신이가 많이 뛰어! 나온서 안돼!
돌아. 가만히 말고.
문주야!
좋아, 올라와.
아까 나가지
하라고 좀 있잖아.
됐어, 됐어. 빨리 해봐.
그렇지.
빨리 줘, 빨리.
내가
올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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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종복아!
이거 저희 집에 이쪽에 하나 더 없는데 거기가.
종복 뒤에 있잖아! 내려! 반대와 동현! 몸 틀어!
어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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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안 봤어, 가, 가, 가. 불어줘야지, 저거 왜 안 불어?
정승우 임마 어디야?
돌 빠지고 걸렸는데
정승우! 야, 정승우! 정승우! 나가서 가운데가 들어가야 돼!
뭐야?
연결!
아, 우리 거, 우리 거.
이때 우리가 이렇게 노는 거야. 이거 시작할 때 시작할 때 땡기고.
동현아! 동현! 앞으로 더 와봐! 그렇지! 다시 내려가야지, 다시 내려가야지. 같이 또 해! 고개 들어!
올랐다.
야, 이 반대로!
그렇지. 좋아. 가.
가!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그렇지. 그렇지.
그냥 해!
자. 오. 나이스 나이스. 멋지다 멋지다.
우리한테 한번 하실까요?
화이팅!
민식이! 민식이! 괜찮아?
무슨 말이
야, 야, 재훈이네!
너무
의정!
너무 들려요 그거. 너무 쉽게 봤어.
의정이가 잡아! 민주 올라오고! 유신이 들어가! 야, 야, 더 들어가, 더! 야! 더 들어가라고! 야, 더 올라오라고! 더! 야, 골키퍼한테, 야! 김보!
애들이 긴장이 풀어지면 안 된다니까 너무
그러니까 애들이 저 시작한 골 들었지만 애들이 상대방 만만히 보고 너무들 공도를
우리가 가운데 있어.
바로 딱 올라왔다.
연결해. 우리 이렇게 따로
아니야, 아니야, 쳐냈어.
이번에도 봐, 저 뛰어들어오는데 우리 수비들 다 서 있었잖아. 골키퍼 넘어갈 수 있는 거지.
야, 골대로 붙으라 그래요. 동목이, 동목이 돌아. 종목, 종목, 돌아. 동목! 돌라고. 시작. 골키퍼, 골키퍼 앞에.
그렇지.
진짜, 진짜.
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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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됐어, 됐어, 됐어.
또 봐야지, 또 봐야 돼.
에이, 또 뭐야, 저.
민혁아, 침착하게.
붙어, 붙어.
갈고 올라가, 돌.
붙어, 붙어, 붙어. 그렇지. 좋아, 좋아.
다 따라잡고.
그렇지.
아무도 없어.
어, 좋아, 좋아.
그냥, 그냥.
붙어, 붙어.
또 해야 돼. 또. 잡아냈고, 반대 교대. 자, 윤수야, 침착하게.
그렇지. 넘었다, 넘었다. 그렇지.
반대 몰라 그냥.
그렇지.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조심해야 돼.
밀고 올라와야 돼. 밀고 올라와야 돼.
그렇지.
가운데.
아.
들어가.
얘들 한, 무너지면 한순간이다니까 얘들.
침착해, 침착해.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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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렇지. 아,
뭐야, 저거 이 새끼 저거.
에이! 에이, 저거 놔둬 써야지. 아유.
그런 게 어딨어. 저 혼자 보는 게 어딨어, 우리 건데. 그렇지. 아,
오케이.
그걸 뭐 고쳐놨나.
아유, 씹새끼가
그렇지.
저 빨리.
나와, 빨리 나와. 나와, 어떻게?
아유.
다시 뺏고. 그렇지.
좋아, 좋아. 해봐, 해봐. 기도하지. 그래, 됐어, 됐어, 됐어. 됐어.
그래, 그래.
그래.